아니, 이런 심각한 위기 상황에서 디자인실 총괄 책임자인 김 팀장님이 회의에 참석 안 하는 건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닌가요?
위기 상황을 극복해 나갈 방안을 연구하러 외근 나가신 거니까 임 팀장님께서 현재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계속 연구해 주세요.
연구를 하고 말고 할 게 뭐가 있나요? 어떻게든 원단을 확보하는 거 말고는 길이 없는데.
그러니까 하나만한 회의에 김 팀장님께서 참석을 안 하신 겁니다.
나가셔서 디자이너들 독려해서 차선책을 연구해봐 주세요.
알겠습니다.
정말 준수 씨랑 김인주 팀장님 어딜 간 거야?
박바, 무슨 실험을 더 하겠다는 거야? 만 이천 번이 부족해서?
아이, 실용화는 아직.
박바, 너 연구는 왜 하냐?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은 연구, 그게 왜 필요하냐고. 네가 완벽주의자인 건 아는데 너 이렇게 죽어라 실험만 해야 되는 거, 너 이게 이기적인 거다.
아, 하지만
하지만은 뭐가 하지만이야. 너 내 말 들어서 그동안 손해본 거 있었어?
어
어? 뭐? 뭐?
대학 졸업 논문 쓸 때 네가 그래프 도와준다고 그러고선
야, 야, 그건 내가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마... 너 그래서 논문이 통과 안 된 것도 아니고.
그게 내 인생에 얼마나 큰 오점을 남겼는지.
아유,
선생님! 선생님. 아니, 물론 박사님께서 더 많은 실험을 통해서 확신이 서신 다음에 실용화를 시키시려는 마음 이해합니다.
뭐 그런 것도 있지만
그럼 또 다른 문제라도.
내가 요즘 살이 너무 쪄가지고요.
네?
살 얘기가 지금 왜 나오냐?
아니, 이게 세상에 공개되면 내가 막 인터뷰도 하고 그럴 텐데 이게 꼴이.
이 인간을 정말.
선생님 왜 그러세요?
아유.
저, 안녕하세요, 박사님.
아, 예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야! 얘하고 얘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거든.
그리고 실용화 시키려면 그 흙 가공 공장 같이 가동시키고 그래야 되는데 현재 천 생산편.
박사님, 우리나라엔 동대문이라는 무서운 생산업체가 있거든요. 혹자는 맘만 먹으면 핵폭탄도 만들어낼 거라고 하는?
보고드린 대로 이런 과정을 거쳐 이번 주 내로 원단 확보는 가능할 거고.
저 그 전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말해봐요, 나 실장.
위기는 기회란 말이 있습니다. 신소재 원단 공급이 중단될 수 있는 위기 상황에서 저와 김인주 팀장은 새로운 돌파구를 찾았습니다. 김 팀장님.
저희는 이 상황에서 좀 더 공격적인 대처 방안을 마련했습니다. 낙하산, 아니 공준수. 이번에도 또 그 실마리를 찾은 계약직인 공준수 사원이 설명하겠습니다.
저희는 신소재 원단에서 한 차원 더 업그레이드 시킨 친환경 소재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원단을 확보할 수 있는 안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돌을 이용한 원단의 개발. 이끼, 곰팡이와 습기가 없고 청명한 공기가 유지되는 땅속 이 미터 이상 깊이 속에 오색 혈토 원석을 채취해 숙성 발효, 융합한 원사로 만든 친환경 소재의 원단입니다.
거친 세상.